장에 갔다 가지고 웬 가스, 우리 가스 창고 일하신 거 가스 지금 들었네. 아, 오늘 뭐 갖고 날씨가 너무 따뜻하네. 오늘 오늘 양파 어제 백, 백오십 개 심었는데 적양파는 따로 심어놨고, 노랑양파 조생 백오십 개, 만생, 그리고 봄동 오십 개, 배추 쌈배추 또 삼십 개. 어 이제 그러고 어, 시금치가 파종을 했더만 한 다섯 개 심었는데 안 나온 데가 있고 나온 데가 있고 해서 옮겨 심기는 그렇고 해서 이걸 새로 안 난데 새로 심으려고. 그리고 머드싹 머드싹 아쿠도 루엔스, 야야 비기라. 요 뭐를 먼저 심을까? 양파를 먼저 심을까? 양파를 침지해 가지고, 이 밝은재니까 이게 액티브는 알게는 뭐 나중에 치면 되고, 침지해 가지고.